다음 함수 fx와 1차 함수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이 값을 구하세요. 분모의 극한이 0인데 수렴하니까 분자의 극한도 0. F-1 플러스 g-1이 17. 미분계수 정의로 생각하려면 이 덩어리를 하나의 함수로 보는 게 보기 편하죠. 이거는 그러면 h-1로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, h가 마이너스 1로 가면 h prime 마이너스 1의 의미죠. H prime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2인데요. 그럼 이걸 미분한 거에 마이너스 1 넣은 거잖아요. F prime 마이너스 1 플러스 g prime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2. F 마이너스 1이 10이니까 g 마이너스 1은 7. G 마이너스 1이 7이면 g prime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6. 여기 마이너스 6 대입하면 f prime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6. F prime 마이너스 1은 구했고 g1을 찾아야 되는데요. Gx는 1차 함수예요. 1차 함수 gx 1차 계수는 미분계수와 같죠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6이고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7 나와야 되니까 뒤에 더하기 1 하면 되겠네요. 그래서 g1은 마이너스 5. F prime 마이너스 1에서 g1을 빼는 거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1.